미쳐 헤어날 수 없어 난 oh yeah. 달리기 시작했다. 충돌해도 돼 느낌 있게.
저는 스킨십이랑 애정 표현 되게 좋아하고 많이 하는데 뉴가 안, 안 받아주더라고요.
받아줘.
받아줘요.
받아줘요.
저는 가장 안 받아주는 멤버는 없나요? 저는 저를 뽑겠습니다.
자, 어이구 많이 먹었네 잘했어 라고 해주시고 감사합니다. 어, 많이 많이 드세요. 많이 먹고 쉬어.
좀 부담스러우니까 저기
그러니까 그러니까.
자, 재현이.
이거 전 누가 썼는지 단번에 알았어요. 뉴씨, 제 애교 좀 받아주세요.
오? 주연이다, 주연.
표정이 말해준다.
또 옆자리야.
뉴 씨한테 애교를 많이 거절당하나요?
네. 뉴.
하필 둘이 옆에 있냐?
미친 것 같아.
배고파? 우리 힘들었어, 우리 뉴?
뉴야, 나 어깨 좀 빌려줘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애교를 하는데 전혀 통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많이 슬픕니다.
자식, 너도
근데 왜 뉴 씨한테 애교를 부리는 거예요?
왜냐면 뉴가 음... 귀엽잖아요.
여러분이 입고 계시는 그 마니또 선물 증정식 내일 할 거예요.
아, 네네.
그래도 뭐라 준비해주세요.
그럼요. 네.
아, 너 틈새 시장 노리지 마라 진짜.
주연이 전화 왔는데? 여보세요?
뉴야, 밥은 먹고 다녀?
밥 하나도 안 먹었어, 우리.
떴다 메뉴판에서 아주 굉장히 좋은 찬스를 하나 얻었어. 크래커 법인카드 일 회 사용권을 받았어. 한도 없이. 그 카드를 너한테 줄까 해.
진짜?
재밌게 놀아. 내가 생각해도 멋졌다.
양배추가 다 들어있으면 좋겠다. 형 불벅이죠?
어, 주연은 응. 나 감기 걸렸는데.
감기 걸렸어?
응. 진짜.
어떠세요, 기분이?
너무 좋아요.
행복해요?
오늘 뉴랑 커플이거든요.
아니 아니요, 커플 아니에요.
뉴 공주잖아요. 앉을래요?
아니요. 제가 앉을게요.
어? 야, 뉴야, 너 해볼래? 어, 그냥 조심해라 이거 진짜. 이게 준비를 마치고 차에 실을 거거든? 아니, 아 근데 불안해.
어떡해.
오, 잘한다. 아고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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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고야.
거야.
거야.
투표를 해야겠죠.
이거는 뭐
어, 따봉
따봉 아니면 노봉. 자, 코에 뭐에 마카롱 묻었나요? 그럼 마카 마카 마카코? 마카 마카코?
목숨을 목숨 있는 머리카락이.
찬이야 야하다. 왜요?
뭐가 야해? 오, 야!
우리 찬이 맨날 혼자 그냥 그 스틸러 일 절 현재랑 이 파트 있잖아. 어. 나나나나 할 때 내가 뉴형 딱 본, 뉴형이 나를 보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나를 왜 보지 했더니 이렇게 벗고 누가 나를 너를 보신 거야? 유혹했네. 나를 유혹하는 거야. 와! 야! 야! 그래서 너무 매혹적인 거야. 그래서 안 되겠다, 무대 해야지 하고 올려줬어.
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 옷을 빨리 갈아입기 위해 옷의 뒤에 다 지퍼가 있어요. 근데 그게 다 안 잠겼나 봐. 선우한테 바로 선우 선우 이거 이거 해가지고 선우가 진짜 일 초만 올려주고 자기 파트하고 갔더라고.
기분이 어떠세요?
기분이요? 좋습니다.
좋아요?
네.
왜요?
왜냐면 귀여운 뉴가 제 앞에서 저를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.
아, 그래요?
좋습니다. 뉴야.
네?
왜 이렇게 귀여워요?
아, 감사합니다.
세 번째 이모티콘, 세 번째 이모티콘 주세요. 자, 지금 볼이랑 이런 디테일 같은 것들 이렇게 갑니다.
핑크도 하네.
하나, 둘, 셋.
어, 뉴 너무 귀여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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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트로트 아닌가요? 부장님 신나는데요?
방금 들어오니까 또 당당하게 무대할 수 있을 것 같아. 너도 그렇게 생각해?
단거 들어오니까
너, 너, 너.
진짜 웃기려고 하는 거 아니지?
아니 설마. 이걸 원래 그렇게 뜯어 먹어야 돼.
음!
천천히 먹고 말해.
바다에 그 짬뽕 향을 첨가.
이 형 맨날 먹을 때.
나는 뉴. 왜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해요? 예? 왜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해요?
너무 좋아요.
현재를 살기 대 현재로 살기.
아, 잠깐만. 현재랑 사귀기 대 현재로 살기죠.
아니 사귀는 게 아니라 살기.
사귀고 싶어해.
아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.
아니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얘기하면 어떡하냐.
뭘 내가 하고 싶어. 안무가 약하니까 그 당시에 나오는 타이틀이 있겠죠. 그쵸. 그거를 네이버 본사 앞에서 직접 저희가
솔로 무대! 넌 네이버 가서 춤추면 되는 거고.
진짜 잘했는데? 나 미안, 진짜 처음 봤는데 너무 잘했는데?
쿠키 영상을 봐봐. 진짜 웃겨.
나도 찍어줘. 어?
어? 찍어줘?
나, 나 내 노래 나오면 찍어줘.
나 요즘 소고기 좋더라.
비싼데.
아, 아, 아 그래요?
그러니까 왜, 왜 이게 앞인지.
반항심이 폭발했다.
이게 왜 이게, 왜 이게 앞이냐고. 여기 분 내가 여기 앞 아니에요?
자기가 보고 싶은 각도로 보고 추는 게 되게 되게 개성 있었던 거
나 그럼 널 보면서 출래.
그럼 다 뉴를 보면서 춥시다.
오케이. 자, five, six, seven, eight.
Back in the game.
즉각 행동에 나서는 멤버들.
확실한 change.
근데 유란 친구도 아니 누가? 어, 뉴.
얘기한 거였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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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 아니 아니. 잘하고 있어. 잘.
죄송해요.
아, 누님 누님. 누님 누님.
저 이러고 진짜 감동 상해요.
누님. 아 진짜. 아. 아, 아니, 저희가 들렸 아 들렸어요? 아 저희가 일부러 그러려고 들리려고 했던 건 아닌데.
그래서 저는 그때 제가 알바를 했을 때 제가 경험했던 건 아니고 해외 근로자분이 계셨는데 그때 최저임금을 못 받고 하는 거예요.
네,
그래서 제가 그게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대신 싸워주고 나갔던 기억이.
어, 진짜?
그리고 전 그만뒀어요.
멋있네.
왜냐면 이런 곳에서 나도 일하지 않겠다. 그래가지고 그 해외 근로자분 것까지 다 받아주고 같이 나왔던 기억이.
아, 벨제스트네요.